오십오 번의 제목은 뭐냐면 접선의 길이거든. 그러면은 어, 접선의 길이를 이야기할 때 접선의 길이가 어디 부분인지부터 좀 정의를 잘 해야 돼. 어, 원, 얘는 원 밖의 점이야. 그지? 원 밖의 점. 원 밖의 점에서 원을 향해 그은 접선은 언제나 몇 개가 있다 했어? 원, 원 밖의 점에서 원을 향해 그은 접선은 언제나 두 개가 있어. 이건 까먹으면 안 돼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 하나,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하나. 이렇게 언제나 두 개가 있다고. 괜찮습니까? 그러면은 그때마다마다 생기는 무슨 점이 있어? 이건 이 점을 무슨 점이라고 해? 접점이라고 불러. 그래서 얘를 접점이라고 부른다고. 접점이 몇 개 생겨? 접점이 두 개가 생겨. 얘는 무슨 점이라고? 밖의 점이라고. 원 밖의 점. 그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렸을 때 만나게 되는 그 두 접점까지의 그 접점까지의 길이. 그 길이를 우리는 접선의 길이라고 정의했습니다. 접선의 길이라고 정의했다고. 저기다가 접선의 길이라는 이름을 붙여줬다고. 알겠지? 그러니까 문제에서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. 그러면은 딴짓하지 말고 여기 길이 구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. 뭔 얘기인지 알겠지? 이거 얘 이름이 이거라니까. 납득이 돼야 안 돼요? 괜찮습니까? 그 개념은 뭐냐면은 그 접선의 길이는 어떻다? 똑같다가 개념이야. 괜찮습니까? 그리고 접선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보조선이 반드시 필요해? 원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에서 접점을 향해 그은 그 반지름과 그 반지름과 접선이 어떻다? 수직이다라는 보조선은 그냥 당연히 그려야 되는 거야. 맞습니까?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뭐가 되는 거야? 원의 중심과 어떤 한 점까지 거리가 되는 거지. 원의 중심과 어떤 한 점까지 거리. 중심과 어떤 점까지 거리. 중심과 어떤 점까지 거리. 아까는 아까 중심과 어떤 직선까지 거리. 얘는 중심과 어떤 점까지의 거리. 그러니까 요거는 또 공식으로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지. 괜찮습니까? 그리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얘는 반지름. 그럼 그 접선의 길이는 뭐 하면 구할 수 있는 거야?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구할 수 있는 거지. 이게 by 피타. 이해돼요? 안 돼요? 괜찮습니까? 오십오 번 한번 풀어보세요. 네, 제가 하겠습니다. 원이 나와 있어요. 보자마자 그냥 바로 중심하고 반지름이, 나, 반지름이 나옵니다. 중심은 몇이죠? 중심은 일 콤마 이입니다. 반지름은 몇이죠? 삼입니다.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P로부터 원을 향해 접선을 그렸는데 그 접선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한대. 그때 피큐의 길이를 구하래. 즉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여기 이렇게 원이 있습니다. 원이 있고요. 여기 중심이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어딘가에 P가 있다는 거야. 그래서 P에서 원을 향해 접선을 그렸대. 뭐 두 개가 만들어지겠지. 근데 어, 만나는 접점이 있는 거야. 그 접점을 그냥 Q라고 하는 건데 여기도 Q고 여기도 Q인 거야. 음.
네? 어디가 Q인지 모르겠어. Q인 거야. 근데 어차피 피큐 길이는 어때? 똑같지? 똑같은 거잖아. 그럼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구하면 되는 건데 어, 우리는 반지름은 충분히 바로 알 수 있어. 반지름 길이 몇이야? 삼인 거야. 여기가 몇이야? 일 이야. 그럼 어떤 보조선 그려줘야 돼? 이 보조선 정도는 당연히 그려줘야 되는 거야. 중심과 어, 어떤 점까지의 거리. 근데 얘 P가 삼 육이라고. 그럼 빨간색 길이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하면 되겠죠.
루트 이,
루트 사 더하기 십육이니까 루트 이십이 되니까 루트 이십이 된답니다. 그러면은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은 여기 길이 스륵 어, 루트 이십의 제곱 빼기 어, 삼의 제곱 에다가 루트 씌우면 되죠.
루트 십,
맞습니까? 몇 나오지? 루트 십일 나오네.
루트 십.
루트 십일. 피큐 길이는 루트 십일이다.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간단하죠?